안녕하세요. 당신의 AI 파트너 샘틀 컴퍼니입니다.
샘틀 컴퍼니는 당신의 AI 도입을 응원합니다.
챗봇은 답을 줍니다. 하지만 돈을 만드는 건 실행하는 맞춤형 AI 에이전트예요. 여기에 수익 모델도 붙일 수 있습니다. 부서 구독, 건당 과금, 절감액 성과 공유, 화이트라벨 포털, 그리고 익명 로그로 만든 인사이트 대시보드까지. 우리 조직의 문서, 정책, 톤을 학습한 에이전트는 실수를 줄이고 보고서, 메일, 결재 초안을 자동으로 만들어 리드타임을 줄입니다. 즉 시간 절감이 곧 비용 절감, 그리고 즉시 수익 효과죠. 첫째, 부서 구독 모델. 문서 자동화, 보고 초안을 월 구독으로. 둘째, 작업량 과금, 건당 요약, 분류 초안으로 명확한 단가를 제시합니다. 셋째, 성과 공유, 절감액의 일부를 수수료로. 넷째, 화이트라벨 포털. 다섯째, 익명 로그로 인사이트 대시보드 판매. 이 주 피오씨로 기준선, 이 주 파일럿으로 연결과 거버넌스, 마지막 이 주의 가격 패키지로 상품화하세요. HITL, PII 마스킹, 감사 로그로 신뢰를 판매하세요. 케이피아이로 성과를 증명하면 계약은 빨라집니다.